이거 해가지고.
이게 다 이게 여러분 재밌으라고 짠 것도 아닌데 양배차 씨 살 빼라고도 짠 거예요.
아, 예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3kg가 빠졌습니다.
<laughs> 왔다 갔다 하면 그리고 먹어서 5kg가 더 쪘어요.
예. <laughs> 예.
<laughs>
치킨을 많이 먹었어요.
자, 준비하는 거 저희도 사진 좀 찍을까요?
아, 그럴까요?
아, 저 왼쪽부터 사진 찍어주세요.
아,
예.
사진 찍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예.
감사합니다.
가운데, 가운데. 저 찍기 싫으신 분들도 핸드폰은 꺼내세요.
네.
네, 찍는 척이라도 해주시고.
네, 입으로 찰칵찰칵 말고 네, 진짜 눌러주세요.
네, 그 뒤에 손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
<laughs>
핸드폰을 꺼내시고요. 그 정도 바보 아니에요.
네.
자, 위쪽 오른쪽.
여기, 네.
하나도 안 보여요, 저는.
자, 가운데, 가운데. 예. Fuck you는 하지 마세요.
네.
아, 좋습니다. 예. 자, 사진 찍더라도 그냥 지우셔도 되니까 꼭 많이 찍어주세요, 저희.
네. 네.
자, 저희 그럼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까요?
아,
개인기요. 예, 알겠습니다.
개인기 시간.
인터넷 온라인 게임에서 첫 번째 악당 몬스터가 죽었을 때, 가장 처음 나오는 몬스터가 죽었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게임 캐릭터 때.
어.
아, 무서워가지고 또 금 떨어뜨리는 거.
또, 예, 오늘은 또 특별하게 500원으로 했습니다.
아.
<laughs>
원래 100원짜리 하다가.
예, 100원짜리 많이 떨어져 있는데.
저 주세요.
예. 우선 씨 거죠?
네.
자, 저희가 저는요?
명건 씨는?
저는 지금 이제 또 준비하러 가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. 양배차 씨 개인기 한번. 오늘 이제 춥잖아요.
그럼 제가 개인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개구리 울음소리 보여드릴게요.
개구리 울음소리요?
<clears throat>
아유.
아, 저 놀라는 게 아니고 웃으라고요.
아, 와가 아니라 웃어야 되는데요. 네.
아니요, 개구리도 했으니까 딴 거로.
아, 그러면은 하수구 역류하는 소리.
하수구 막히는 소리 한번 들려요.
네.
물 내려가는.
네, 물 내리다가 하수구 역류하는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.
개구리 소리는?
하수구 소리요?
뭐가 달라요?
<laughs> 다른 게 없어요. <laughs> 말만 바꿨어요.
자, 이제 아직 뒤에 재밌는 코너가 많이 남아있습니다. 끝까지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저희는 지금까지 13일의 일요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